음. 그리고 송달 장소, 보통 대리인이 이제 개인회생 신청서를 어, 대리 맡아서 수, 수임해서 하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송달 장소는 어, 그 대리인 사무실로 특정하게 될 겁니다. 자, 대리인이 있다면 대리인 내용, 법률사무소, 변호사실이나 법무사실 내용을 적겠죠. 음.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주채무자 또는 보증채무자가 연대채무자, 배우자 포함입니다. 이미 먼저 법원에, 귀법원에 파산 신청 또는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하였으므로 그 사실을 아래와 같이 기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채무자 성함하고 사건 번호를 기재해가지고 이렇게 나의 배우자가 연대보증인이 이미 어디에 사건을 진행하고 있다 기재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참고로 하나 더, 만약에 연대채무자인 사람이 보증채무 아니면 배우자가 저기 부산에서 이제 신청을 했어요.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나는 저기 어, 대전에 살아요. 대전에 살고 있는데 요 부산에서 같이 주소지나 거소지가 없더라도 이미 미, 이미 이제 결련되어 있는 사건이 진행되고 있다면 나도 부산에다가 사건을 신청할 수 있기도 합니다. 음. 자, 신청 취지 한번 읽어볼까요? 다 명문화되어 있는 거라서 특별히 우리가 만들어서 넣는 건 없어요. 개인회생 신청서 보면 다 이렇게 명문화되어 있는 내용에서 살짝살짝 금지나 중지명령 때 같이 몇 가지만 수, 저, 해당 사안에 맞춰서 넣어주면 되거든요. 자, 신청 취지 읽어보시면 신청인에 대하여 개인회생 절차를 개시한다라는 결정을 구합니다. 픽스되어 있고요. 신청 이유. 신청인은 첨부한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 기재와 같은 채무를 부담하고 있으나 수입 및 재산이 별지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과 재산 목록에 기재된 바와 같으므로 파산의 원인 사실이 발생하였습니다. 또 뭐 이러한 생길 염려가 있습니다. 염려만 있어도 개인회생 가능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박스에 체크되어 있죠. 이거는 급여소득자인 경우에 저 위에 체크하면 돼요. 여기다가 살짝 체크하시면 되고, 영업소득자인 경우엔 그 아래에 신청서에 체크하시면 돼요. 읽어볼까요? 신청인은 정기적이고 확실한 수입을 얻을 것으로 예상하고 또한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오백구십오 조에 해당하는 개시신청 기각 사유는 없습니다. 라고 해서 내용은 적혀 있거든요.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 계속적 또는 반복하여 얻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수입이. 또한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의 기각, 이건 여, 영업소득자인 경우에 위, 위에 이렇게 체크하기로 되어 있었죠. 영업소득자는 엿다 체크해야 돼요. 자, 두 번째, 신청인은 각 회생채권자에 대한 채무 전액의 변제가 곤란하므로 그 일부를 분할하여 지급할 계획입니다. 현 시점에서 계획하고 있는 변제 예정액은 삼 년입니다. 기본적으로 삼십육 개월간 월 얼마씩, 이건 산정해 봐야겠죠. 얼마씩 이 변제의 준비 및 절차 비용의 지급을, 어, 지급의 준비를 위하여 개시 결정이 내려지는 경우 언제부터 일 회로 하여 매월 약속한 날짜면 오 일이면 오 일, 십 일이면 십 일, 일정한 날을 지정하면 되겠죠. 하지만 뭐 삼십 일 이런 거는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 이월 달은 이월 이십팔 일 뭐 이렇게 어, 날짜가 적은 경우도 있고 또 삼십일 일 뭐 이렇게 있잖아요. 있는 경우가 있고 삼십 일 있는 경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면 오, 오 단위로 끊어요. 오 일, 십 일, 십오 일, 이십 일, 이십오 일 정도에서 이렇게 요 정도에서 변제 기간을 잡습니다. 음. 자, 그러면 개, 며칠 날 개시결정이 통지되는 개시, 개인회생위원회 은행 구좌의 동액의 금전을 입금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명문화되어 있는 내용에 날짜하고 언제부터 변제하겠다는 내용, 몇 개월간 얼마씩 이렇게 요것만 어, 채워 넣으시면 돼요. 언제부터 변제를 하냐면요. 첫 변제는요. 나와 있는 대로 우리가 신청하는 날로부터 이 개월 후입니다. 그래서 육십 일 이후 구십 일 이내에 일정한 날을 그냥 정하는 거예요. 임의로 정하는 거예요.